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은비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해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옳지. 빼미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자세가 좀 불량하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내가 자세가 큰절해.
아, 그래, 큰절.
구독자를 위해 큰절.
여러분 이천십구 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오냐.
오늘 일월 일일이에요. 네, 오늘 일월 일일입니다. 지금 이렇게 목소리가 울리는 거는 여기 그 아시죠? 반포에 있는 여기 그 르꼬크 돔입니다. 르꼬크 돔. 여기에 겨울 동안 이렇게 따뜻하게 쉴 수 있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일월 일일 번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일월 일일 날 어떻게 애가 둘 있는 유부남이 나올 수가 있느냐. 근데 역시 우리 와이프는 제가 어저께 내일 자전거 타도 돼? 라고 물어보니까 음, 갔다 와 하더라고요. 역시 우리 와이프. 여보 사랑해. 안녕.
이럴 때만.
<laughs> 하여튼 지금 예, 눈이 조금 왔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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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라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춥지만은 추워. 지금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그래요?
엎드려 뻗쳐 빨리.
야, 몽둥이가 주먹 주먹 주먹.
엎드려 뻗쳐. 어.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큰절, 큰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네. 와, 춥다. 진짜 춥다. 눈 온다. 눈 온다. 난 리볼트 타고 왔지. 나 혼자 살 거야. 자, 가봅시다. 아, 춥다. 혜자 잘 가. 아, 춥다. 추워, 추워, 추워. 아, 근데 진짜 춥긴 춥다. 해 뜰려 그래. 근데 저봐. 해 뜰려 그래. 어, 해 뜰려 그래.
네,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아우, 추워.
네, 몸이 오르기, 열이 오르기 전까지 꽤 춥습니다. 겨울은 정말 힘든 계절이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해가 잘 비치지 않는 곳은 내린 눈이 녹지 않아서 이렇게 완전 눈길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게 깊지 않기 때문에 조심만 하면 괜찮습니다. 직진하면 괜찮은데 이제 커브는 좀 위험하고요. 하지만 이제 빙판이면 직진만 해도 위험하죠. 네, 구간별로 눈이 녹지 않은 구간이 꽤 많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네, 오늘은 uphill을 가고 싶었지만 이런 것 때문에 uphill을 가지 않았어요. 다운힐에서 이제 진짜 위험하니까요.
아우, 추워. 손끝이 시렵습니다. 손이 시려워. 눈도 아직 계속 오고요. 눈이 분명히 빨리 그친다고 했는데 아직 오네요.
네, 오늘의 목적지는 팔당이고요. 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라이딩할 생각입니다.
눈이 꽤 많기 때문에.
네, 혹시나 눈이 더 오지 않을까 싶어서 리볼트를 타고 왔는데, 예, 괜히 타고 왔나 보네요.
아, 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이유 고개로
네, 오늘은 완전히 역풍입니다. 그것도 엄청 심한 역풍이 불고 있어요. 지금 가는 길에는. 네, 오늘의 멤버는 네, 한 아홉 명 정도가 네, 모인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시간이 지나서 잘 기억이 안 나고요. 네, 가, 가는 길에 연탄 형님이 좀 흘러서 제가 뒤에서 이제 붙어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바람에 귀에 들리는 소리가 상당합니다.
역풍이 좀 심하다 보니까 형님이 좀 힘들어 하시네요.
하지만 바람 장난 아니에요.
네, 연탄 형님이 올해 이제 내일 모레 거의 이제 쉰을 바라보시기 때문에 네, 힘들어 하시고.
어, 어디로 간 걸까요?
<laughs> 네.
오늘 어디 가는지 난 모르는데 아무도 없네. 그렇다면 일단 가봐야겠죠? 누가 어, 기다릴 것 같은데.
네, 이제 전화를 해봐야죠. 제가 오늘 코스를 사실 안 넣어가지고 네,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고 왔습니다.
여기는 초계국수가 있는 팔당입니다.
네, 여기 초계국수집인데요.
초계국수, 예, 여름에 맛있을 줄 알고 먹었는데 솔직히 별로 별로였어요.
네, 초계국수는 저랑은 조금 안 맞아요. 네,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네, 빙 둘러서 찾아온 이곳은 팔당대교 남단 쪽에 있는 칼제비집인데요. 네, 맛도 좋고 이 흰 국물하고 빨간 국물 두 가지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빨간 게 조금 더 맛있었습니다. 네, 날씨가 추워서 액션캠에 계속 습기가 찹니다. <laughs> 계속 닦아도 차고 닦아도 차고 계속 반복했어요. 이렇게 거의 뭐 앞에 안 보일 정도로. 네, 그리고 여기에 감자전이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이런 감자전 같은 거, 네, 국물 따뜻한 게 훨씬 좋죠. 네, 여기 한번 오시면은 네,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셀, 셀카 타임. 셀카 타임 어딨어?
네, 이제 복귀 준비를 합니다. 대부분 지하철을 타고 이제 점프를 했고요. 저는 계속 타고 싶어가지고 한 두세 명하고 같이 라이딩을 끝까지 했습니다.
찍는 거예요?
어, 찍고 있다.
어, 추워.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새해, 아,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추워. 오냐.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하마. 그랜절, 그랜절.
그런 줄 어떻게 해요, 여기서.
그랜절. 자, 그랜절 해봐, 그랜절. 그랜절.
새해부터 어디 하나 나가요.
진짜 다른 사람 도움 받지 않고 그랜절 할 정도면 진짜 대단한 거야, 진짜.
클리슈즈 아니면 할 수 있어.
저는 이제 복귀 라이딩 중입니다.
네, 이제 복귀하고 있습니다. 네, 아, 다시 반포까지 돌아가는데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네, 이제 자전거도 실었고 이제 도, 도착했습니다. 아, 입이 얼었네. 입이 지금도 얼었네요. 예, 이제 아직도 하늘이 깨끗해지지가 않아요. 해가 안 뜹니다, 오늘. 예, 해가 안 떠요. 그래도 어쨌든 오늘 이렇게 라이딩은 끝났고요. 저는 이제 올해 첫 개시로 라이딩을 그래도 이 정도 탔으니까 지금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탔거든요. 예, 그래서 새해 첫날 라이딩 치고는 어, 나름 뭐 짧지 않은 거리를 탄 것 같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올 한 해도, 예, 이천이십 년 한 해도 열심히 한번, 예, 일도 하고 자전거도 타도, 타고 유튜브도 하면서 <laughs> 바쁜 한 해를 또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